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드림 윤춘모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기초생활수급자 의료급여제도 이렇게 달라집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의료급여 제도란 생활유지 능력이 없거나 생활이 어려운 저소득 국민에 대해 질병, 부상, 출산 등으로 의료 서비스가 필요한 경우 최소한의 의료보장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사회보장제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달라지는 기초생활수급자 의료급여 제도를 살펴보면, 첫째, 의료급여 수급자 선정 시 선정 기준액이 인상됩니다. 의료급여 수급 기준은 기준중위 소득의 사십 퍼센트 이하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일 인 가구는 팔십구만 천삼백칠십팔 원, 사 인 가구는 이백이십구만 천구백육십오 원 이하면 선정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기준중위 소득 인상에 따라 선정 기준액이 일 인 가구의 경우 이천이십사 년에는 팔십구만 천삼백칠십팔 원이었던 것이 이천이십오 년에는 구십오만 육천팔백오 원으로 육만 오천사백이십칠 원이 인상되고, 사 인 가구의 경우 이백이십구만 천구백육십오 원이었던 것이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백사십삼만 천구백육십오 원으로 십사만 칠천백사십사 원 인상됩니다. 둘째, 합리적인 의료이용관리 제도를 개선합니다. 연간 삼백육십오 회 초과한 외래진료는 본인 부담을 상향하는 본인 부담 차등제 도입을 추진합니다. 다만 희귀, 중증 난치 질환자 등 의학적 필요성이 있는 환자는 예외를 적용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또한 의료급여 상한 일수 산정 시 연간 외래, 입원, 투약 일수를 단순 합산하고 있어 과다 의료 이용, 유형, 형태 등을 파악하기 곤란하였는데요. 이에 따라 외래, 입원, 투약 일수를 분리하여 특성에 맞게 급여 일수를 개별 관리하는 개편 방안을 마련하게 됩니다. 셋째, 의료급여 본인 부담 체계를 개편하게 되는데요. 이천칠 년 일종 수급자의 본인 부담을 도입하며 정액으로 정한 이후 십칠 년간 변화 없이 유지되었던 본인 부담 체계를 정률제로 개편합니다. 현재 일종 외래의 경우 의원은 천 원, 병원 종합병원은 천오백 원, 상급 종합병원은 이천 원을 본인이 부담하고, 이종 외래의 경우 의원은 천 원, 약국은 오백 원을 본인이 부담하던 제도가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일종 외래의 경우 의원은 사 퍼센트, 병원 종합병원은 육 퍼센트, 상급 종합병원은 팔 퍼센트, 이종 외래 의원의 경우 사 퍼센트, 약국은 이 퍼센트로 본인 부담을 하게 됩니다. 다만 이만 오천 원 이하 구간은 현행 정액제 유지가 되며 약국은 본인 금액 상한 설정이 오천 원이 되겠습니다. 그간의 물가, 진료비 인상 등을 감안할 때 의료 이용에 대한 실질적 본인 부담 수준은 지속적으로 하락하여 비용의식이 점차 약화되어 가다 의료 이용 경향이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정률제 도입으로 본인 부담금이 진료비에 비례하도록 하여 수급자의 비용의식을 제고하고 합리적인 의료 이용을 유도하고자 하였다고 보건복지부는 밝혔습니다. 넷째, 의료급여 건강생활 유지비를 인상합니다. 의료급여 건강생활 유지비는 수급권자가 외래진료 본인 부담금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매월 육천 원씩 지원하고 건강관리에 힘써 의료기관 이용이 적은 수급자는 전액을 현금으로 환급받을 수 있도록 한 제도인데요. 본인 부담 개편에 따른 수급자의 부담 증가를 최소화하기 위해 본인 부담금 지원을 위한 건강생활 유지비도 두 배 인상하여 월 육천 원에서 만 이천 원으로 인상됩니다. 다섯째, 의료급여 부양 의무자 기준 완화를 지속적으로 추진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중증장애인에 대한 의료급여 부양 의무자 기준을 폐지하게 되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의료급여 부양 의무자 기준 완화를 지속적으로 추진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의료급여 수급자 선정 시 실제 이전되지 않는 부양비를 수급자 소득에 포함해 산정하여 수급 탈락자를 양성한다고 비판받아왔던 부양비 제도를 개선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부양비는 부양 의무자가 소득 중 일부를 수급자에게 생활비로 지원하는 것으로 간주하고 이를 수급자 소득 산정 시 포함하여 산정하는 비용을 말합니다. 이상과 같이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달라지는 기초생활수급자 의료급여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달라지는 기초생활수급자 의료급여 제도를 참고하셔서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하셔서 혜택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에게도 많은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행복드림 윤춘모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